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어, 청계천에 나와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청계천에 나오니까 어, 이렇게 물도 어, 맑게 흐르고, 그 다음에 청둥오리 이런 것도 또 이렇게 좀 그래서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. 그 다음에 버드나무 같은 경우도 약간씩 새순이, 새, 그러니까 잎이, 잎은 좀 이따 피지만 꽃이 이렇게 먼저 어, 푸르스름하게 초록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네요. 지금 여기는 청계천의 사가, 청계천 사가 배옥의 다리 근처입니다. 사람들이 이제 봄이 됐으니까 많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꽃들도 펴 있습니다. 봄에 가장 일찍 피는 음, 산수유입니다. 산수유 꽃. 산수유는 봄에 가장 빨리 음, 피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. 이제 산수유보다 조금 더 일찍 피는 꽃은 생, 생강나무 꽃입니다. 근데 이 산수유 꽃하고 거의 꽃 좀 흡사합니다. 나무는 좀 다르지만 어, 나무는 음, 이 산수유는 층층나무과고 어, 생강나무는 녹나무과입니다. 녹나무목의 녹나무과인데, 그래서 나무는 좀 다르지만 꽃 형태는 빛깔도 똑같이 노란 빛깔이고 색, 노란색이고 음, 꽃 형태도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생, 어떻게 보면 생강나무 꽃이 조금 더 크다고 볼 수도 있고요. 어, 그런데 여기도 지금 여기 있는 음, 산수유는 아주 소담스럽게 폈습니다. 지금 밑에서 보기 때문에 위에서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굉장히 그 지금 활짝 핀 상태라 이 산수유는 어, 약, 약용으로도 쓰는, 산수 열매를 약용으로도 씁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청계천에 이렇게 맑은 물, 지금 이렇게 봄이 오고 있는 청계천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저 앞에 버드나무도 약간 그 연두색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.
비둘기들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비둘기. 오늘은 청계천에 나와서 꽃을 활짝 핀 산수유를 구경하고, 그 다음에 지금 맑게 흐르는 청계천 봄을 봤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